옷이 세트 같다.
어?
세트 같아.
뭐가 세트?
위에.
이거?
위에하고 조끼하고.
아, 안녕하세요. 윤도치입니다.
야, 뭘 먹어야지 해맛쓰지.
음, 오늘은 팀 라이딩으로 원래
아, 그래, 다 일찍 가야 되네.
그럼 오늘 짧게 가보니.
이제
여기도 김장 하셔야 된대요.
어, 다들 일찍 가시고.
반포 쪽으로 이렇게 라이딩을 가기로 했었는데요. 예, 다들 오늘 뭐 김장 때문에 멀리 못 가신다고 해서,
다 보기만 한 거 같네?
오늘은 가보니 다음 주에 김장.
예, 오늘 미음나루만 딱 찍고 오기로 했습니다.
몰라요? 누군지?
예,
아, 그래요?
이제 뭐 이게 가을에 거의 막바지라서, 예, 단풍이랑 꽤 이쁘게 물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누군지 얘는지 모르.
어, 와이프가 보통은 평지 잘 따라오거든요.
먼저 가요. 저 뒤에, 뒤에 형님 데리고 갈게요.
어, 뭐 엄청 빠르게 가는 속도도 아닌데, 어, 오늘 유독 못 따라와서, 어, 이제 앞에 분들 먼저 보내고, 어, 저는 와이프를 좀 천천히, 예, 데리고 갔습니다. 음, 이게 양평에서, 어, 양수까지 가는데, 어, 양수를 지나가 버리면 이제 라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좀 여유 있을 때, 어, 이런저런 영상들도 어, 좀 담고 있습니다. 음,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있는 약간 코너길 같은 데인데요.
난
예, 여기 낙엽이 많아가지고 조금 위험합니다. 그래서 낙엽을 조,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. 어, 여기 데크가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았는데 어, 데크를 이쁘게 깔아놔서, 예, 안전감이, 예, 생겼네요. 아, 어느덧, 예, 양수에 도착을 했고요.
어?
음, 뭐 생각보다, 예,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오늘 많지는 않더라고요. 어, 날씨가 좀 쌀쌀해서 그런지, 어, 그래도 최근에 있던 날씨 중에도, 어, 생각보다 좀 포근한 날씨여가지고, 예,
나는 상관없는데 여기는 다. 여기.
두 분 가, 두 분 가시면 되겠네.
난, 나도 상관없어.
라이딩 할만했습니다.
어, 뭐야, 이게.
사실 뭐 저랑 와이프만 좀 오늘 한가했고요. 나머지 분들은 또 다 바쁘시더라고요.
파리야, 파리.
어, 야, 하지마
<laughs>
음.
쏜다니까? 왜 내 앞에서 그러는 거야?
아, 작은 벌? 벌은 아닌 것 같은데 뭐 날아다녀서 제가 좀 쫓으려 그랬더니 자기 벌 쏘인다고 어, 좀 짜증을 냈어요. 네. 아, 앞에서 우리 평준 형님이 좀 끌어, 끌어주고 계시고요. 예, 나머지는 또 즐겁게, 음, 가고 있습니다.
아, 이제 뭐 구리 한강공원인가요? 여기 좀 달리고 있고요. 예. 좀 있으면 이제 미음나루가 나옵니다. 어, 와이프가 미음나루 몇 번 도전을 해가지고 잘 타는데 오늘은 또 힘든지, 어, 가기 싫어하더라고요.
처음 가는 거니까 또 영상 한번 찍어야지, 뒤에서. 기어 풀고 가요, 앞에 거. 높아요, 엄청.
예, 앞에 이제, 예, 오신 분이 미음나루를 처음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사실 이제 저희 팀에 가입하시고 오늘 첫 라이딩이신데, 예, 일단 또 올라가는 거 영상 한번 담아드리려고, 예, 저 뒤에서, 어, 가-, 따라가고 있습니다.
경사가 높다고. 삼 단, 삼 단.
어, 다른 영상들은 다 컷을 많이 했는데 또 미음나루 올라가는 영상은, 예, 풀로 또 다 남겨놨고요. 음, 이번에 공사를 해서 그런지, 아, 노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어, 다만 방금 이제 왼쪽에 이렇게 가로등 같은 뭘 심고 계시더라고요. 공사하는데, 예, 이제 올라갔다 내려오면서, 어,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, 예, 또 올라갔습니다. 뭐 낙엽만 조심하면은 사실, 어, 크게 위험한 곳은 없는 것 같아요. 예. 앞에 계신 분이 이제 클릿도 신고 자전거도 이렇게, 음, 이렇게 좋은 거 타시는데, 아, 자전거 옷이 아직 쑥스럽다고 못 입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뭐 조만간에 입으실 것 같습니다. 예, 뒤늦게 좀 이렇게 자전거에 재미를 붙이신 분이어가지고, 예, 또 친구분들도 자전거를 굉장히 많이 타시더라고요. 예, 예, 조금 일찍 올라와서, 예, 올라가는 모습을 좀 담아봤습니다. 예, 이제 정상에 도착을 했네요.
파트다.
와이프가 안 올라와서 그래서 뭐 잠깐 휴식을 하고 물 한 잔 마시고, 예, 그냥 사진을 한 장 찍었던 것 같아요.
안 올라오네?
예, 사진 한 장 찍고, 예, 바로 내려갔습니다.
삼십구 킬로미터네, 여기까지. 삼십구 킬로미터.
음, 원래 한 백 킬로미터 이상 라이딩 하려고 했었는데, 아, 이게 뭐 김장철이라서 다들 김장하신다고, 어, 그러시더라고요. 음.
안 오는데?
아래 어디 기다린다 그래서. 갖고, 아, 온 김에 지금 피알 한번 갱신하라고. 아, 그랬더니, 안 오네.
예, 노면도 많이 좋아져가지고 와이프한테 한번 타면서
바로 옆에 카페 내려가잖아.
에.
어, 기록도 한번 단축해봐라
바로 옆에 카페.
아.
그랬는데 끝내는 오지 않았습니다.
차 한잔 마시고 가요?
응.
아, 먹으면 될라나, 시간?
어, 한 열한 시 정도에 또 가셔야 되는 분이 계셔서 음,
먹을 시간 되죠?
아, 괜찮아. 빨리 가자.
그래서 그냥 내려가서 차 한잔 마시러 갑니다.
먹을 시간 돼요? 커피 마시고?
미음나루 올라오는 길에 바로 우측에 카페가 있더라고요. 그거를 몰랐어요. 아, 저는
그 아래 카페에 들어가 있어. 미음나루 올라가기, 바로 우측에 올라가기 전에 오른쪽에 있어.
오늘 처음 알았는데,
어, 글로 와, 다. 글로 갈 거야.
사진 한번 찍, 사진 찍어요.
끊어.
음, 어, 미음나루 왔는데
아이고.
산 라이딩이잖아.
아까 그랬는데.
어떻게 찍어야 돼?
어.
같이 사진 한번 찍어봅니다. 네.
이렇게 기다려. 하나, 둘, 셋.
아, 내려가는데 위험한 곳에 이렇게 또 보호대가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안전에 신경을 쓰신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네, 카페 앞에 도착을 했고요.
안녕하세요?
아, 이 카페가, 음, 좋더라고요.
더 올라가라니까.
카페는 view도 좋고 안에 뭐 피자도 팔고 스파게티 이런 것도 팔고, 근데 뭐, 뭐 자리값이라고 그런지 아, 커피랑 굉장히 비싸가지고 아, 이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.
언제, 언제 올라오고. 토끼가, 아, 토끼.
<laughs> 예. 이거 뭐 그냥 라이딩 한 번에 뭐 커피 이제 좀 비싼 커피 마시고 빵 먹고 다 좋은데 너무 가격이 비싸서, 예. 다음엔 좀 안 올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시간이 여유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이렇게 이런 것도 즐기면은 풍경도 즐기고 하면 좋을 텐데 차 한잔 마시기에는 조금, 예, 비쌌던 것 같고, 어, 밖에서 있는데 좀 추워가지고 또 그늘이 있으니까 춥더라고요.
한 곳을 바라보는 거야? 아, 여기.
어, 아니, 영상에는 안 나왔는데 실내에서 다 먹고 나왔습니다. 이제 복귀할 준비를, 예, 하고 있습니다. 꼭 갈 때 되면 화장실 가는 와이프 때문에 다들 기다리네요. 또. 날씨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예. 음, 복귀 라이딩 시작했고요. 음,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, 아, view도 좋고, 예, 영상을 또 한번 담아봤습니다.
또 약간 또 이거 예뻐요.
하늘 보면 확실히 가을 느낌이 더 물씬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주사 물렸지? 아, 있네? 어, 없는 줄 알고.
또 선두에 가는데 와이프가 뒤에 안 보이니까 어, 없는 줄 알고 좀 확인을 했고요. 네, 양수철교 넘어갈 때도 풍경과 함께 같이 담아봤습니다.
아직 안 붙어서.
네, 양수역에서 잠깐 또 쉬었다가 양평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바닥이 어, 낙엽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서 좀 이렇게 비가 오거나 하면은 아, 조금 위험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 구간이죠. 이 구간이 낙엽이 정말 많아요. 근데 뭐 덕분에 사진 찍기는 좋은데 어, 좀 위험할 수 있, 있더라고요. 예. 이게 영상을 담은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예, 계속 못 하다가 뒤늦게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떨어졌어. 상관없어.
어, 와이프가 또 처져서 어, 앞에 먼저 보내드리고 저는 또 데리고 가고 있고요. 음, 옥천 냉면 쪽 그 가는 길인데 어, 앞에서 살짝 속도 늦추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예, 여기서 합류해가지고 같이 갑니다.
어, 안 걸렸는데?
와이프가 좀 이제 저희는 정상적인 자전거 길로 왔고요. 와이프는 좀 살짝 지름길로 와가지고 예, 지금 앞에 선두에 있고요. 음, 또 이게 와이프가 느려지면은 전체적으로 속도가 느려져서 예, 밀바를 해주고 가고 있습니다. 예전에도 이제 밀바를 해주다가 한번 넘어진 적이 있어서 음, 사실 좀 조심스럽긴 한데 어, 좀 이렇게 또 타다 보니까 지금은 그나마 좀 여유 있게 예, 해주는 것 같습니다. 뭐 파워가 여유가 있는 게 아니라 음, 그냥 좀 안정성 있게 아, 밀바가 되는 것 같아요. 예. 어, 조금 더 밀어주고 예, 가고 있습니다. 나머지 분들은 다 잘 타셔가지고 <laughs> 아, 오늘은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 날이, 어, 올해 진짜 크게 첫눈이 온 날이에요. 어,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쌓여가지고 자덕 입장으로서 아, 좀 이렇게 이 영상을 보니까, 어, 빨리 계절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음, 들고 있습니다.
잘 가네, 이거. 잘 가네. 네.
어, 이제 뭐 영상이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고요. 음, 사실 뭐 특별한 게 없는 라이딩입니다. 그냥 저희 팀원들하고, 어, 함께 갔다 와서, 어, 좋았던 라이딩이었고요. 어, 복귀길은 아까 뭐 깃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엄청난 역풍이었습니다. 어, 예. 오늘도, 예, 저희 또 즐겁게 팀 라이딩 다녀왔고, 어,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음, 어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